기분 진짜잖아, 그것도.
그치. 자, 오늘은 보령시 홈플러스 앞에 이렇게 고기나라라고 하는데 먹어봤는데 맛있답니다. 한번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빨간 걸로 먹을래? 뭘로 먹을까?
어?
빨간 게 있고요. 안 빨간 게 있어요.
빨간 거.
빨간 걸로?
아니, 하나씩 하나씩 달라봐.
그래, 빨간 거 하나라? 그래.
아니다, 넌 빨간 거 먹을 거야?
아니, 상관없어.
아니.
하나 빨간 거랑 맑은 거.
네.
아, 또 빨간 거는 그냥 그렇지.
고기, 고기, 고기 나라입니다. 메뉴 여기 있네요. 메뉴. 고기 나라. 감사합니다.
빨간 거 먹으니까 이거는
아, 빨간 거. 너 이거 먹어. 너 빨간 거 먹어. 너 빨간 거 먹는다 했잖아.
내가 빨간 거 먹어? 아니.
괜찮아.
아, 얘를 찍어 먹을 수가 있네. 고기를 번데로 찍어 먹을 수도 있고, 얘는 좀 말아 먹는 용도 같다고.
이게 국밥이 완전히.
그리고 이렇게.
이거 소머리, 아, 이게 지금 뭐야?
어?
이게 뭐야, 제목이?
여기 고기나라.
아니, 이 메뉴가. 그냥 국밥이야?
그래, 여기? 이거 한우국밥.
한우국밥, 한우국밥.
한우국밥이야, 이거.
뻘건 한우국밥이고요.
그냥 맑은 거, 얘는 빨간 건 추가 1,000원 있어요.
아, 빨간 건 1,000원 추가야, 그거는?
추가 1,000원 있더라고.
왜 그건데 그거 먹어. 후춧가루 타야 되겠죠? 아이고, 야.
고춧가루가 어때요? 뚜껑 겁나 크네.
후춧가루.
난 미역줄기가 맛있다.
미역줄기? 난 별로 미역줄기 안 좋아해.
그래요? 난 미역줄기를 좋아해요. 저런 거 잘 줄여 먹는
근데 고기 많이 들어있다.
거 많이 들었어. 찍어 먹는 게.
고기가 생각보다 많네요. 건더기가 많다.
고기도 한우래요.
한우야?
한우국밥이라서. 한우국밥이라서.
그러네. 한우네. 한우국밥.
간 좋다.
네네, 소국밥 같은 맛이.
걔는 간을 해야 된다.
아, 간 돼 있어. 적당히 돼 있습니다, 간이. 그래, 소국밥이랑 비슷해.
그래.
맑은 소국밥.
국물은 저기 갈비탕 국물 같지 않아?
갈비탕 국물 같아.
그지? 그런 느낌이지.
그저께가 제일 추웠잖아.
추웠어.
그저께 그치?
응.
나 도전했어.
응?
그저께 제일 추울 때.
어, 도전했다고?
어, 도전했다고. 어, 전기장판이 잘만 하더라고. 여기만 이렇게 덥고 하나도 안 춥고, 여기 내려오면 여기가 조금, 저도 이렇게 다리는 정도, 길거리.
음,
이건 똑같은. 길거리 다니는 거보다 좀 덜 춥지.
자꾸 찬 데서 자다가 맛이 가는 거요. 너 하루, 너 하루아침에 간다.
씨, 왜 겁을 줘. 어? 어?
진짜로.
아니, 전기장판 입고 그렇게 안 추웠다니까.
아니, 임마, 봐봐.
춥잖아. 계속 먹네. 아, 그것도 한 3시간, 4시간 하더라고. 조금 조금씩.
어,
그러니까 한 끼를 먹어도 적게 먹는 효과가 있는 거지. 내 얘기들 몇 번 하니까 너무 그래도 살이 안 빠져나가, 씨. 한 끼 먹어도.
이거 소금을 타는 게 맛있네.
다 먹고 안 먹고.
응? 아유, 맛있다.
고기,
달큰하니 맛있네. 갈비탕 같아.
그러니까 국물은 갈비탕 같아.
어, 갈비탕 맛이야. 어우, 깍두기 맛있어 보이는데? 깍두기가 그냥, 음, 완전 익었네. 묵은지 깍두기 같은
김치도 아까 저렇게
깍두기 완전 그냥 묵어버렸네.
김치도 약간 묵은지 같은 거
이거 뭐야?
지렸던 거야.
어, 이거, 김치도 막 푹 묵어진 것 같아.
좀 덜하잖아. 원래 여름에는 하더라도 저녁에.
그렇지.
그 위에 그 반찬도 좋던데.
맞아. 어, 음, 어, 깍두기. 깍두기 매력적인데? 어우, 있어.
아, 소고기 한번 꺼먹으러 가야 되는데, 꺼먹어야 되는데. 야, 잘 먹네. 줄김이요.
응, 나는 좋아.
약간 비리지 않냐? 그런 건 없어? 어우,
이거는 그 채소로 봐야 되잖아.
응?
그래? 채소에 가까운 거 아니야? 육류도 아니고.
이거? 바다, 씨, 바다 줄, 미역 줄기 밑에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래도 채소에 가까운 거 아니야? 뭐라고 해도 생선은 아니잖아.
무슨 알지?
<laughs> 그러니까 채소에 가까운 거 아니야.
저걸, <laughs> 모르더라.
미역은 뭘로 들어가냐? 미역을 채소라고 하나?
아니, 아니, 뭐, 아, 잠깐만. 다른 거 딱 부른 게 있지 않냐?
고기는 아니잖아. 육류도 아니고 생선도 아니고. 크게 보면 그게 채소 아니야?
크게 보면 해산물 아니야? <laughs>
해산물이기도 하잖아. 근데 해산물은 살아있는데 미역은 좀 생물이라고 보긴 어렵잖아.
미역을 어떻게 분류하는 거예요? 해초류, 해초류.
응, 응, 해초류지.
응, 해초류.
그러니까 해초도 그러니까 풀에 가까운 거 같아. 풀초초 주는 거니까 바다 풀하는 거.
그렇지, 어찌 보면 그렇지.
그지?
바다 채소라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채소에 우리 제일 크게 보면 채소에 가까운 거잖아.
음,
고기, 생선, 채소 가잖아.
소스요, 또. 텁텁하진 않냐, 괜찮아?
응. 아, 국물 떠봐.
맑아?
맛있어. 국물 좋아.
먹어. 음, 그래.
그 1,000원이 더 내면은 그냥 저거 먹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래.
그리고 깔끔하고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뭐, 이거다가 그냥 다대기 타든지. 음, 묵은지 맛있다. 음, 묵은지가 아주 맛있네요. 깍두기하고.
이것도 맛있는데?
어우, 잘 드시네. 예, 먼저 먹고요.
응, 미역줄기.
너는 과당을 너무 많이 먹어, 당류를.
이건 과자 못 먹었네.
감사합니다.
어우, 김치 맛있어요. 도 안 빠지고. 네. 아, 고기 많네.
고기 많지.
고기 많아, 두껍고. 한 1인분은 들어가겠는데? 고기 양이? 어우.
부여가 나오더라. 부여 나오고 논산 나오고.
그치? 아. 어우, 많다. 고기가 많습니다. 오. 맛있네. 김치가.
그것도 먹는 장사라고 소떡하고 파는 거는 꾸준히 나가더라고.
그치?
붕어빵은 옆집에 사왔구나. 저번에 먹어봤는데,
응. 밥 사다 해먹어.
어? 그러니까. 후라이팬에 볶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기름에 볶으면 되지.
그러니까 기름, 그지? 후라이팬에 그러니까 기름 넣고. 그리고 여기다 간을 좀 해야 돼? 그리고, 그러니까 좀 짭짤할 거 아니야.
이게 원래 소금에만 묻혀있어. 물에 씻어가지고.
뭐, 아, 담궈, 물에 좀 담궈놔. 근데 안 짜게 하려면, 그지?
담궈놔야 되지. 응. 그 다음에 볶으면 돼, 기름에.
다시다 좀 넣고, 그래야 맛이 좀 날 거 아니야.
응. 다시 넣고 볶으면 되지.
그러니까 소금을, 염분을 좀 뺀 다음에, 그지?
응. 얼마 안 비싸고. 아. 자, 오늘은 완뽕. 얘도 완뽕. 아, 고기나라 국밥. 아, 오늘도 발효 공양 하시는 거야. 아,
보입니까? 밥을 하나 안 남겼어.
이야, 대단하시네.
밥을 있네.
<coughs> 괜찮아, 이 정도는.
난 밥을 하나 안 남겼어.
잘 먹은 거야. 갈비탕 느낌이지만 고기도 많고 맛있네. 달큰하니. 잘 먹었습니다.
커피 한 잔 먹어야지.
커피 한 잔 먹읍시다.
뭐가 떨어졌다.
이렇게 룸도 있네요. 룸도 있고, 룸도 있고. 이렇게 시설.
방 이름이.
똥돼지, 똥돼지, 방 이름 똥돼지. 아, 커피를.
위에 그다음에 15,000원.
이야, 믹스커피.
저녁 여기서 2시에 빼면은 대전에 가면 6시.
잘 먹고 갑니다. 아, 한우 최고기.
그때서 그 시간에 만나지.
잘 먹었습니다. 네.
근데 저 지역 상품권인가요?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홈플러스가 있고요. 고령에 보령 홈플러스 맞은편에 고기나라 한우탕 먹을만 하네요. 예, 고기도 많고 약간 갈비탕 느낌인데 맛 괜찮습니다. 뭐라고?